첫 번째 추천 영화, 이번 주 최고 기대작 수상한 그녀.
하나, 둘, 셋.
스무 살로 돌아간 칠순 할매의 이야기를 그린 이 영화. 온 가족이 함께 보기에 제격이라고 하는데요.
네 눈에도 내가 처녀로 보이냐?
대세는 대세를 알아본다? 이미 많은 톱스타들이 이 영화를 찜했다는 사실.
수상한 그녀 저희 엑소가 응원하겠습니다. 수상한 그녀 화이팅!
스타들도 홀딱 반하게 만든 수상한 그녀의 매력 대공개!
내 멋대로 스타일리시 가수 패션. 공항 패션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역시 가수들입니다. 해외 활동과 잦은 해외 공연으로 공항을 집 드나들듯 다녀가기 때문인데요. 대세돌 엑소, 중국에서 활동하는 EXO M 멤버들이 공항에 떴습니다. 그들의 필수품은 얼굴을 대부분 가리는 마스크와 모자인데요. 특히 깜찍한 비니와 후드 티셔츠로 멋을 낸 루한 씨, 팬들의 함성 소리를 되찾게 했고요. 대표 한류 아이돌 슈퍼주니어도 질 수 없다. 이 강인 씨는 double breast 코트로 포멀함을 강조한 공항 패션을 선보여 박수를 받았고요.